자, 필자가 주장하는 바야. 주제 찾기야. 밑에부터 항상 밑에부터 학교 교사, 학교 교사, 수업, 뭐 학생. 자, 비슷한 얘기 나와 있는 거 찾을 수 있겠지. 자, some expert estimate that 몇몇 전문가들은 estimate 추정하다, 평가하다라는 뜻이야. that절이라고 추정한대. 뭐 as much as half of what we communicate 여기까지가 주어야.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것의 절반만큼, 절반만큼이 is done 이루어진대. 자, through the way 어떤 방식을 통해서 이루어진대. 자, 어떤 방식? We move our body. 우리가 우리의 몸을 움직이는 방식을 통해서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것이 절반만큼 많은 것이 이루어진다고 추정한다. 즉, 바디랭귀지로 우리 의사소통의 절반 이상을 한다는 얘기야. 자, 여기 is가 왔어. 주어가 뭐야? 여기까지가 다 주어야, 그렇지? 자, 그래서 is가 온 거야. 다음. 아, 참, 여기 we move our body. 여기 관계대명사 왜 생략됐을까? 우리가 주어, 동사, 목적어야. 완벽한 문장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겠지? 자, paying attention to 어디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다라는 뜻이야. 자, 근데 paying 주의를 기울이는 것 ing니까 단수 취급해야 되겠지? 자, 어디에? To the non-verbal message you send. 자, 여기까지가 다 주어야. 네가 보내는 verbal 언어적인, non-verbal 비언어적인 메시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그렇지? 자, 얘가 주어라 단수 취급해줘야 돼. 자, 근데 어차피 can 조동사라 큰 상관은 없지만 만약에 변형되면 makes, can 없어지면 makes라고 해줘야 되겠지? 자, 자, 네가 보내는 비언어적 메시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can make 만들 수 있대. significant 중대한 차이를 만들 수 있대. 어디에? In your relationship with student 학생과 너의 관계에 있어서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대. In general 일반적으로 most students 대부분의 학생들은 are often closely tuned in to their teacher's body language. 그들의 학생들의 선생님의 body language에 전치사야. body language에 맞춰져 있대. Be tuned야. be p p. 우리 튜닝 한다고 하잖아. 자동차 같은 거, 그렇지? Tune 조정하다, 이해하다 또는 맞추다라는 뜻이야. 다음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여기까지 뭔 얘기 나왔어? 뭔가 뜬구름 잡는 일반적인 얘기만 나왔지, 그치? 예를 들어 when your student first enter the classroom 교실에 너의 학생들이 처음 들어올 때야. 자, enter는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 할 때 into 전치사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애야. 교실에 들어갈 때 their initial action, initial 초기에, 초창기라는 뜻이지. 그들의 초기의 행동은 is to 무엇 무엇이다. Look for their teacher 선생님을 찾는 것이다. 뭐 look for 찾다라는 뜻인데 to look for 뭐야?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지.
다음, think about how, how절을 한번 생각해봐라. How encouraging and empowering it is for a student. 자, 학생들에게 그것이 얼마나 고무적이고 empowering, 강화시키는, 힘을 주는, 권한을 부여하는 것인지에 대해 생각해봐라. 뭐 할 때? When that teacher has a friendly greeting and a welcoming smile. 자, 선생님이, 그 선생님이, 여기서는 지시 형용사. 그 선생님이 친절한 인사와 환영하는 미소를 보여줄 때에 학생들이 얼마나 고무적이고 힘을 얻을지를 한번 생각해봐. 선생님이 니들 학교 딱 들어올 때, 오, 잘 지냈어? 오늘 뭔가 좋아 보인다고 선생님 씩 웃어줘. 좋겠지, 그치? 근데 선생님 늘 딱 들어올 때 어떻게 한숨 팍 쉬면서 하 하고 있어봐. 인상 쓰고. 숙제 안 했으면 뭔가 더 쫄깃해지겠지, 그치? 자, 그 얘기하는 거야. 다음, 자, 여기 when, when 봐봐. 뭐뭐 할 때야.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지, 그치? 다음, smiling at student. 자, 학생들에게 웃어주는 것이야. 단수 취급이야. 그래서 여기 does가 온 거야. 자, 하이픈 하이픈 사이에는 부가구문이니까 일단 넘기고, 학생들에게 웃어, 웃어주는 것은 does not require, 요구하지 않는데 뭐를? a great deal of, many랑 똑같아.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But 그러나 it can make, 자, it이 뭐야? 웃어주는 것이겠지, 그치? 자, 여기 smiling이라 does가 온 거야. 만약에 복수였으면 it 대신에 they가 왔겠지, 그치? 단수라 it으로 받아준 거고. 자, 웃어주는 것은 뭐? 커다란 차이를 만들 수 있대. 어디에? In the classroom climate. 교실 기후니까 교실 분위기라고 해야 되겠지, 그치? Right from the start of class. 수업의 시작으로부터, 바로 수업 시작할 때부터 교실 분위기에 중대한 차이를 만들 수 있다. 자, 하이픈 하이픈 보자. 학생들에게 웃어주는 것, 그게 뭔지 부가 설명돼 있는 거야. To let them know that. 자, 그들이, 학생들이 that절을 알게 하는 거야. let이 사역동사라 동사 원형 나와 있지, 그치? 그들이 that절을 알게 하는 거야. 뭐야? You are glad to see them. 네가 그들을, 학생들을 봐서 기분이 좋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 그게 뭐야? 학생들에게 웃어주는 거가 되겠지? 그래서 뭐? 비언어적 표현에 유의해야 된다.